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 출구별 추천 서비스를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2조입니다. 저희 조는 김유정, 김상화, 박철민, 이기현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계획, 요구사항 정의, 시스템 구조 정의, 결과, 후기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계획입니다. 저희 조의 추진 목표는 지역별 특징을 확인하고 추천을 위한 데이터 수집 및 분석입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여러 SNS 중 인스타그램을 선정해 크롤링을 진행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한국인의 사용자 수가 많고 즉각적인 게시 또는 해시태그를 통해 간결한 정보를 제공하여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첫 방문에도 원하는 곳을 쉽게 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모란, 홍대, 판교 3개의 역을 설정하여 데이터를 수집했고, 사람들이 주로 해당 지역에서 어느 곳에 방문하는지를 알고 데이트, 맛집, 술집 등의 카테고리에 따라 지역을 정하는 선택의 폭을 줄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과제 수행 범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진행했으며 두 페이지에 걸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웹 스크래핑 단계에서는 인스타그램 크롤링을 진행했고, 데이터 분석 단계에서는 데이터 정제 및 위치 정보 확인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데이터를 저장하고 시각화를 통해 지역별 특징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WBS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데이터의 질과 양을 비교하여 검색 키워드를 여러 번 변경했기 때문에 데이터 수집 및 정제 기간이 실제로는 상당히 길게 진행되었습니다. 요구사항 정의입니다. 쿠키 방식을 사용하여 로그인을 진행하고 모란, 판교, 홍대를 키워드로 설정하고 자동으로 입력 후 검색합니다. Selenium을 이용하여 글의 내용과 해시태그, 위치 태그를 추출하였습니다. 이후 추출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정제와 시각화를 진행하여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스템 구조 정의입니다. 프로세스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키워드를 설정한 뒤 URL을 호출하고 화면에 다운로드를 진행합니다. 이후 설정된 순서대로 크롤링을 진행하고 텍스트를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텍스트를 저장하고 분석하여 시각화를 진행합니다.
UI 구조 설계를 통해 코드 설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프로세스 설계와 유사합니다. 프로그램 시작 시 모듈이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 프로그램 소개 문구를 출력합니다. 이후 프로세스를 선택하고 각 단계에 맞는 절차가 진행됩니다. 오른쪽의 플로우 차트는 1번 크롤링을 선택했을 경우입니다. 2번 시각화를 선택했을 경우입니다. 지하철역을 선택하고 시각화를 원하는 자료를 선택합니다. 이후 또다시 사용자가 선택한 단계에 맞는 프로세스가 진행됩니다. 시각화를 진행 시 시각화 프로그램의 계속된 진행 여부를 묻고 계속 진행 혹은 처음 프로세스 선택 단계로 돌아갑니다. 이때 프로그램 종료는 어느 단계에서든 가능합니다. 앞의 내용을 구체화하여 나타냈습니다. 총 4개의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각화한 결과 워드 클라우드와 막대 그래프, 그리고 위치 정보를 나타낸 지도가 세 창으로 출력됩니다. 수행 결과입니다. 저희가 작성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외부 모듈을 통해 환경 설정을 한 번에 설정할 수 있도록 하였고, 크롤링을 진행하고 시각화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코드를 통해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각 지역별로 워드 클라우드와 막대 그래프를 통해 자주 나오는 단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각 지역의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위치 정보를 사용하여 실제 어느 곳을 사람들이 자주 가는지 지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프로젝트가 종료되고 난 뒤 모든 조원들이 작성한 후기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함께 성장하고 데이터 분석에 대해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